회전조리도구 거치대의 혁명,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은 조리도구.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YISOKO에서 360도 회전형 스텐 조리도구 걸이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가 간단해서 설명서 없이도 쉽게 조립할 수 있더라고. 견고한 소재 덕분에 안정감도 좋고 바닥 미끄럼 방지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 디자인도 깔끔하고 조리도구를 정리하기에 완벽해. 가격 대비 성능이 확실히 뛰어나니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스테인리스 스틸 회전식 조리도구 걸이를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 이게 6헤드 B형이라서 주방 정리하는데 짱이더라고. 조립도 간단해서 어르신들도 쉽게 할 수 있을 정도야. 360도 회전 가능해서 원하는 도구를 슥슥 뽑아 쓰기 편해. 높이가 40cm라 긴 조리도구도 문제없이 걸리지. 그리고 스탠드 넓이가 14cm라 안정감도 있어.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격이 부담 없어서 만족스러워. 주방 공간을 절약하면서 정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키친블루밍에서 나온 스텐 304 조리도구 회전 거치대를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주방 정리의 혁신이야. 304 스텐 소재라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반짝이는 표면 덕분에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지. 특히 회전 기능이 진짜 대박. 필요한 도구를 한 손으로 돌려가며 쉽게 꺼낼 수 있어 조리 중에도 편리해. 다양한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주방이 확실히 정돈돼. 다만 크기가 좀 커서 작은 주방에서는 자리 차지를 할 수 있긴 해. 그래도 이 조리도구 거치대 하나면 매일 요리가 훨씬 간편해질 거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